머리로는 이해하지만 믿음의 확신이 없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?
하나님 말씀을 여러분한테 증거할 때는 어떨 때 보면은 막 율법적인 것 같잖아. 그지? 어떨 때 보면은 막 한없이 사랑이 많고 한없이 은혜가 막 넘치고 어떨 때는 그렇잖아. 근데 그 하나님이 너무 좋고 이런 선하고 은혜롭고 사랑이 많고 이런 거는 감추어져 있는 거야. 근데 그거를 모르고 선악과를 말하지 않고 율법이라는 걸 말하지 않고 하나님은 사랑이야, 하나님은 은혜야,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야, 이제 이렇게 자꾸 얘기를 하잖아. 그러면 율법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성경을 몰라요. 성경은 반드시 어떻게 돼 있느냐? 율법적인 하나님 안에서 복음을 발견해야 되는 거지. 성경은 이렇게 두 개로 돼 있는 거야. 생명으로만 돼 있는 게 아니라 선악으로 같이 돼 있다고. 그래서 성경은 양면성이 있는 거야, 이렇게. 자, 성경은 두 가지로 돼 있어요. 아는 것도 두 가지로 돼 있는 거지. 자, 머리로 아는 것과 가슴으로 아는 게 중요하다. 가슴으로 아는 것이 사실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할 수도 있는 거죠. 그게 확신이니까. 머리로 믿는다는 거는 성경을 가르쳐주면 머리로 믿게 되겠죠. 그럼 마음으로 믿는다는 건 믿어져야 되잖아. 그거는 뭘 통해서 오겠어? 경험이 돼야 되는 거야. 경험이 되면 확신이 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머리로 아는 거하고 경험이 되는 거하고 같이 있어야 되는 거야. 설교를 듣고 성경을 읽었으니까 머리로 알게 된 거야. 머리로 알게 된 거를 하나님은 어떤 문제를 통해서 여러분의 가슴으로 하나님을 알도록 만들고 싶어 하는 거야. 그래서 어려움들이 생기는 거예요. 근데 그 일이 지나면서 믿음이 어떻게 돼? 더 단단해지는 느낌이 들죠. 예전에 어릴 때의 그 믿음하고 좀 다른 것을 느끼게 되죠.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더 강해지고 또 주님을 인정하는 게 더 강해지고 자기에게 하나님 말씀이 더 깨달아지는 게 더 강해지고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. 머리로만 성경을 알았는데 가슴으로 성경이 이제 깨달아지기 시작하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싶어지고 하나님 없으면 못 살겠고 교회 없으면 못 살겠고 막 이런 마음이 이 가슴 속에 채워지는 거야. 이게 축복인 거예요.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경험하고 깨달을 수가 있느냐? 큰 소리로 성경을 읽기 바랍니다. 큰 소리로 성경을 읽기 시작하면은 주님을 경험하게 돼요. 큰 소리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큰 소리로 성경을 읽고 큰 소리로 기도할 때 하나님을 경험하기 시작하는데 자기 자신이 죄인이라는 걸 깨닫고 생각해야 돼요. 자기의 잘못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기 시작해야 돼요. 그렇게 하면서 주님, 내가 주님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하면서 크게 기도해 보세요. 그러면 어느 날 갑자기 여러분을 주님이 찾아오실 겁니다. 이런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.
아멘.
아멘.